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액체의 성질에 관해서 강의를 해볼 텐데요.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이 강좌를 노트북이나 패드로 듣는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휴대폰으로 이렇게 듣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zoom in이나 줌 아웃 기능을 최대한 좀 활용을 해보려고 해요. 텍스트가 좀 작게 보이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zoom in을 해서 좀 크게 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줌 아웃을 한 상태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단원의 제목이 액체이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내용은 물에 관한 내용에 할애를 하고 있어요. 결론부터 먼저 말하자면 이 물의 여러 가지 특성, 다시 말하면 물의 어떤 밀도 특이성, 요 페이지에 설명할 거예요. 물의 밀도 특이성이라든지 물의 열용량, 다른 물질들에 비해서 물은 열용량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물의 표면 장력과 같은 이런 물의 특성을 무엇으로 설명하느냐? 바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수소결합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수소결합을 빼고서는 사실은 설명을 하기가 좀 힘들어요. 대부분의 물의 특성은 수소결합으로 설명을 하게 되는데, 먼저 지금 교과서 하단에 보이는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물의 경우가 온도에 따라서 부피 변화와 밀도 변화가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왼쪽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물의 1g당 부피, 그러니까 단위 질량당 부피가 어떻게 바뀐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두 그래프의 공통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0도씨라고 하는 온도에서는 그래프가 이렇게 끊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끊어져 있죠. 0도씨라고 한 것은 물의 어떤 상태 변화가 나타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그래프에서 0도씨에서는 그래프가 불연속으로 나타나는데 이것은 상태 변화를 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용량 같은 경우에도 이런 상태 변화를 하는 과정에서 아주 특이한 특이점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것은 다음 페이지에서 더 자세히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보시면 물 1g의 부피가, 자, 지금 보시면 0도씨보다 낮은 온도, 즉 영하죠. 영하에서는 물은 고체 상태로 존재하겠죠. 근데 0도씨를 지나서 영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물은 액체 상태, 즉 H2O는 액체 상태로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체 상태일 때가 액체 상태일 때보다 1g당 부피가 훨씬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단위 질량당 부피가 크다는 것은 단위 부피당 질량인 밀도, 역수관계죠. 밀도로 봤을 때는 고체 상태일 때는 밀도가 작고 액체 상태일 때는 밀도가 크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걸 좀 이상하게 느끼셔야 돼요. 사실은 대부분의 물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물질들은 이 기체의 경우가 가장 밀도가 작아요. 기체의 경우가 밀도가 가장 작고 그 다음으로는 액체, 고체 순으로 밀도가 증가하는데 이것은 분자 간의 거리에 연관이 있어요. 기체 같은 경우에는 분자 간의 거리가 가장 머니까 단위 질량당 부피도 가장 크겠죠. 그럼 밀도는 가장 작을 수밖에 없고 점점 점점 고체로 갈수록, 액체에서 고체로 갈수록 분자 간의 거리가 가까워지니까 단위 질량당 부피는 줄어들겠죠. 그러면 밀도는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 기체, 액체, 고체 순으로 밀도가 이렇게 증가하게 되는데 물의 경우는 수증기, 즉 기체의 경우는 밀도가 가장 작은 게 맞습니다. 근데 그 다음으로 밀도가 큰 것이 이 액체가 아니라 바로 고체라는 거예요. 고체가 물보다 밀도가 더 작게 나타나는 이런 현상을 우리는 수소결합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움직이는 동영상이 있어요. 저 화면 상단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동영상이 지금 나오는데 가운데 있는 요 빨간 점이 뭐냐면 빨간 구죠. 빨간 구가 산소, 그 다음에 하얀 구가 수소. 그러니까 수소 두 개와 산소 하나가 이렇게 결합하고 있는 물 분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뭐 진동 운동도 하고 있고요. 회전 운동도 하고 위아래 좌우로 움직이는 병주 운동도 할 거예요. 이런 물 분자가 온도가 점점 낮아짐에 따라서 그 결정화, 그러니까 어는 거죠. 얼음 상태로 얼게 되면 오른쪽에 보이는 이런 형태의 얼음으로 이렇게 육각형의 어떤 빈 공간을 만들면서 결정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물이 이렇게 결정화, 즉 얼음으로 얼게 되면 그 과정에서 수소 결합에 의해서 물 분자와 또 다른 물 분자들끼리 이렇게 수소 결합으로 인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 빈 공간들이 많이 생겨나게 돼요. 교과서를 보셔도 지금 보시면 점선으로 표시된 게, 이게 점선으로 표시된 게 수소 결합입니다. 이런 수소 결합으로 물 분자가 이렇게 배치가 되면서 결정화가 될 때 빈 공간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다 보니까 이거는 뭐랄까 공간 효율을 좀 떨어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단위 질량당 부피가 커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빈 공간이 생기니까. 빈 공간이 생기니까. 단위 질량당 부피가 커진다는 거는 밀도가 그만큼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얼음의 경우는 물보다는 밀도가 작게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물은 즉 H2O가 액체 상태로 있을 때는 이런 빈 공간이 생기지가 않겠죠. 빈 공간이 생기지가 않으니까 공간 효율은 높아질 거고 단위 질량당 부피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럼 밀도는 커지겠죠. 결국 얼음보다 물, 즉 고체보다는 액체가 밀도가 높은 이 H2O만의 밀도 특이성을 우리는 무엇으로 설명하느냐? 바로 수소결합이라고 하는 분자 간의 인력으로 물의 밀도 특이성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는 물의 열 용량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물의 열용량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열용량의 개념을 저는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해요. 어떤 그릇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 그릇은 열을 담는 그릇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그릇에 열이 모두 가득 차게 되면 온도가 올라간다고 할 때 그 그릇의 크기, 그러니까 열을 담는 그 그릇의 크기를 우리는 열용량이라고 생각을 해 볼 수 있어요. 단위 질량당, 그런데 단위 질량당 열용량. 그러니까 어떤 열을 담는 그릇의 크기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단위 질량당 열용량을 우리는 비열용량이라고 해요. 줄여서 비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열용량과 비열은 어떤 개념으로 봤을 때는 비슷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 열용량은 일정량의 어떤 물질의 온도를 그냥 1도씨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을 열용량이라고 하고요. 비열용량, 즉 비열은 어떤 물질을 1g 단위 질량당 온도를 1도씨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을 비열용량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물은 굉장히 큰 열용량을 가지게 돼요. 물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같은 질량의 물질에 비해서 열용량이 커요. 즉 이제 비열용량, 즉 비열이 큽니다. 이게 왜 그러냐? 이걸 교과서에서는 바로 수소결합으로 설명을 합니다. 자, 물 분자는 다른 같은 질량, 죄송합니다. 같은 질량의 철에 비해서 열용량이 크다. 다시 말하면 같은 질량이라고 했으니까 비열이 더 크다는 얘기겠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열을 담는 그릇의 크기가 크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같은 열량을 공급을 해줬을 때 실제로 철은 굉장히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반면에 물은 상대적으로 온도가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릇이 크니까 그 그릇에 열이 다 담기기 전까지는 온도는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 이것을 수소결합으로 설명을 해요. 자, 물 분자 간 수소결합, 굉장히 강력한 분자 간의 인력입니다. 수소결합을 끊는데 많은 양의 어떤 열 에너지가 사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온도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열을 담는 그 용기에 열이 다 채워지고 나서 그 다음부터 온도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물은 다른 물질들에 비해서 열용량이 크다라고 했죠. 그 말은 그 큰 그릇을 다 채우기 전까지 온도는 올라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물의 경우 다른 물질들에 비해서 열 용량이 크기 때문에 같은 양의 어떤 열량을 공급해 줬을 때 철이라든지 하는 다른 물질들에 비해서 온도 변화가 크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 때문이냐? 바로 수소결합 때문이라는 거예요. 열을 가해줬을 때 분자 간의 거리가 점점 점점 멀어지면서 물질은 상태 변화를 하려고 하겠죠. 그런데 이 수소결합과 같은 아주 강력한 힘으로 물 분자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다른 물질들에 비해서 많은 양의 열 에너지가 사용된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다? 다른 물질들에 비해서 열 용량이 크다라는 거예요. 자, 이처럼 물이 열 용량이 커서 지구 전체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데 지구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체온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도 아주 많은 비율의 물이 차지하고 있어요. 뭐 혈액도 포함합니다. 외부 기온이 변화를 하겠죠. 추워지기도 하고 더워지기도 하는데 여름철에 아무리 더워지더라도 우리 몸의 온도가 뭐 36.8도 이상을 잘 올라가지 않아요. 추워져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성분 중에 물이 굉장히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 온도 변화에 의해서 따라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온도 변화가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런 물의 어떤 큰 열용량, 이건 역시도 무엇으로 설명한다? 바로 수소결합으로 설명한다라는 거예요. 수소결합. 자, 아래쪽에서는 물의 표면 장력에 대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지금 넘어갈 뻔했는데, 그 상태 변화를 할 때 열용량이 지금 무한대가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보통 그 가열 곡선을 그릴 때 물질의 상태 변화를 하는 그 구간에서는 온도 변화가 없어요. 그것도 가열을 하지 않는 거냐? 가열은 하고 있거든. 가열은 하지만 열은 지금 계속 공급을 하지만 온도 변화가 없다. 이게 보통 물이 상태 변화를 할 때, 뭐 끓는 점이라든지 아니면 어는 점 이럴 때 이런 구간에서는 공급하는 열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도가 올라가지 않는 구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이런 구간에서 상태 변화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상태 변화를 할 때는 이 열 용량이 순간적으로 무한대가 돼요. 그릇의 크기가 엄청나게 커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릇에다가 열을 채우고 채우고 채우더라도 넘치지 않겠죠. 그 열이 넘쳐야지 결국엔 온도 변화로 연결이 될 수 있는데, 상태 변화하는 그 구간에서는 순간적으로 열용량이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온도 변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열용량이라고 하는 것을 열을 담는 그릇으로 설명을 했던 겁니다. 자, 표면 장력 다시 들어가 봅시다. 표면 장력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어떤 물리적인 의미로 설명을 하기도 해요. 근데 이제 물리적인 의미는 부피가 제로인 어떤 가상의 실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 가상의 실을 이용을 해서 액체 표면에다 띄운 다음에 위로 쭉 당겨 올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표면적을, 액체의 표면적이 늘 늘리는데 얼마만큼의 힘을 줘서 당겨 올렸느냐. 그게 사실은 물의 표면 장력, 아니 죄송합니다. 표면 장력의 물리적인 의미예요. 표면 장력의 물리적인 의미에 대해서는 사실 여기서 깊이 있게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표면 장력을, 자, 액체가 표면적을 최소화하려는 힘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액체가 표면적을 최소화하려는 어떤 힘, 그것을 표면 장력이다라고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림이 하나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그림이 있어요. 요 그림에서 자, 물 분자들이 있습니다. 물 분자들이 있는데, 자, 물 분자 중에서 이렇게 표면에 있는 녀석들이 있어요. 표면에 있는 녀석들 물 분자가 있는 반면에 물의 내부에 있는 물 분자들도 있어요. 근데 표면에 있는 녀석들은 작용하는 힘이 자기 옆에 있는 녀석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녀석들과 상호 인터랙션이 그러니까 분자 간의 어떤 인력이 작용을 하는데 반면 내부에 있는 물 분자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 좌우 앞뒤 전부 다 양 사방으로 물 분자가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모든 방향으로 분자 간 힘이 작용을 해요. 그런데 이런 분자 간의 힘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인력이죠. 작용한 인력. 그런 이런 인력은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라고 해요. 이런 인력이 많이 작용하게 되면 포텐셜 에너지를 어떤 낮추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인력들이. 그러면 우리가 안정성을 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위치 에너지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안정하단 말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분자 간의 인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분자 간의 인력이 아주 사방으로 많이 작용하면 작용할수록 그 포텐셜 에너지는 낮아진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서 지금 이 그림상에서 이 내부에 쌓여 있는 물 분자와 표면에 드러나 있는 물 분자가 있습니다. 내부에 쌓여 있는 물 분자, 표면으로 드러나 있는 물 분자. 자, 요 물 분자들 중에서 누가 포텐셜 에너지가 낮을까? 바로 내부에 둘러싸여 있는, 내부에 있는 물 분자가 포텐셜 에너지가 낮겠죠. 그럼 이런 놈들이 많아지려면 겉으로 드러나 있는 물 분자는 최소가 돼야 돼요. 결국 뭐다? 에너지적으로 안정화되기 위해서는 이 액체 같은 경우에는 표면으로 드러나 있는 부분이 최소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 있는 부분이. 그러면 기하학적으로 봤을 때 겉으로 드러난 표면적이 가장 작은, 체적이 같다고 했을 때, 부피가 같다고 했을 때 겉으로 드러난 표면적이 가장 작은 기하학적인 도형은 뭐냐? 바로 구라는 거예요. 구. 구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액체의 어떤 액체 방울이 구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것은 뭐다? 표면 장력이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물리적인 의미는 다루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액체의 표면적을 최소화하려는 힘을 표면 장력이다 라고 얘기한다고 했어요. 왜 그런지는 지금 여기 보이는 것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내부에 쌓여진 물 분자와 겉으로 드러나 있는, 표면에 드러나 있는 물 분자 중에서 에너지적으로 봤을 때는 인력이 많이 작용하는 내부의 물 분자가 훨씬 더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가 낮다. 그럼 이런 녀석들이 많아져야 되고 겉으로 드러나 있는 녀석들은 줄어들어야 되니까, 적어야 되니까 형태는 구에 가까운 액체의 표면적이 최소가 되는 그런 형태를 하게 될 거다. 그러면 물은, 그쵸, 액체는 물 말고도 있겠죠. 근데 물은 특별히 표면 장력이 다른 녀석들에 비해서 커요. 우리가 물보다 표면 장력이 큰 액체, 뭐 수은 같은 경우에는 금속입니다. 근데 상온에서 액체로 존재하는 금속이에요. 수은을 제외하고 물보다 표면 장력이 큰 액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물이 표면 장력이 큰 이유를 또 어디에서 찾느냐? 바로 수소결합에서 찾고 있다는 거예요. 수소결합에서. 분자 간의 인력이 강력하기 때문에 분자들끼리 잡아당기는 힘도 세고, 그러다 보니까 이 표면 장력도 아주 크게 작용을 해서 액체 표면이 최소화되는 그런 표면 장력이 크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걸 뭐 어떤 사례들로 우리가 찾아보냐면, 보시면 그림으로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소금쟁이가 있습니다. 소금쟁이, 이렇게 소금쟁이가 있고요. 클립 이렇게 있어요. 소금쟁이가 물 아래로 가라앉지 않고 물 위에 뜰 수 있는 이유.
바로 표면 장력이 강한 물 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이런 그러니까 소금쟁이가 물 위가 아니라 물보다 표면 장력이 낮은 작은 표면 장력이 작은 그런 액체 위에 올려놓는다고 가정을 해보자. 뜰 수 있을까? 이거 확답 못합니다. 소금쟁이 입장으로서는 좀 불쌍하지만 물 위니까 얘가 물 위를 걸어 다닐 수가 있는 거고요. 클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철이에요, 철. 당연히 밀도로 보면 물보다 밀도가 크기 때문에 당연히 가라앉아야 되는데 이런 클립 물 위에 띄울 수 있는 이유 바로 표면 장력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그 새로 나온 신권 10원짜리 동전 있죠? 그것도 물 위에 뜹니다. 어? 금속이지만 그건 뭐다? 물의 표면 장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물 분자들끼리 서로 잡아당기는 그런 인력에 의해서 가라앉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표면 장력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창의 활동도 지금 나오는데 창의 활동도 한번 볼까요? 지금 나와 있으니까. 자, 얼음의 밀도가 물의 밀도보다 크다면 어떤 일이 생길 거냐. 자, 이거 앞서서 설명드렸는데 물의 밀도 특이성이에요. H2O 같은 경우에는 액체, 즉 물이 얼음보다, 고체 상태인 얼음보다 밀도가 커요. 근데 만약 이게 반대의 상황이 되었다. 어떻게 됐을까? 뭐 호수가 얼 때 바닥부터 어는 거죠. 자, 이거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호수가 이렇게 있어요. 호수가 있는데 외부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 호수 표면과 호수 아래쪽 둘을 비교했을 때 어디가 온도가 더 낮아지겠어요? 호수 표면이 온도가 더 낮아지겠죠. 그렇죠? 호수 표면이 온도가 더 낮아질 텐데 그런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얼기 시작하겠죠. 그런데 얼음이 물보다 밀도가 작기 때문에 위층에서부터 얼어 내려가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밀도가 반대가 됐다? 그러면 위에서부터 얼 필요가 없는 거죠. 바닥에서부터 얼어서 올라오겠죠. 그러면 수중생물은 살 수 있을까요? 살 수가 없겠죠. 겨울철에 그냥 이렇게 바구니 같은 거 들고 쭉 가서 퍼오면 되는 거예요. 아래층에서부터 얼어 올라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같은 얘기지만 얼음이 물 위에 뜨지 않는다는 거예요. 밀도가 반대가 돼버리면 얼음이 물 아래로 가라앉겠죠. 그리고 추운 겨울날 수도관이 터진다? 이건 역시도 마찬가지인데 이 얼음 같은 경우에는 물보다는 밀도가 작아요. 다시 말하면 단위 질량당 부피가 크다는 거예요. 물이 얼음으로 바뀔 때는 부피가 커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수도관이 터지는데 이런 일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이 물의 밀도 특이성 잘 생각해 보시면 어떤 현상이 생길지 한번 예측해 볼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한 창의 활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